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일해온 직장에서 수십억 원대의 검은 돈이 움직이는 것을 목격했다면, 그리고 그 제보 한 번에 최대 백억 원이라는 보상금이 걸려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회와 법조계에서는 탈세 제보 포상금 한도를 기존 사십억에서 무려 백억 원으로 상향하는 법안이 심도 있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국가가 이토록 막대한 금액을 내걸었다는 것은 그만큼 지능화된 탈세를 잡는 것이 국가 경제를 지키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국가가 약속한 이 어마어마한 돈을 정작 제보자가 받으려고 하면 국세청은 돌연 차갑게 태도를 바꿉니다. 당신의 자료는 결정적이지 않다. 우리가 조사를 잘해서 잡은 것이지 당신 덕분이 아니다라며 포상금을 깎으려 드는 것이 우리가 마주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삼십육억 원의 탈세를 잡아내고도 고작 이천육백만 원만 제안받았던 한 평범한 가장의 고독하고도 치열한 사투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국세청을 발칵 뒤집어 놓았던 전설적인 판결, 서울행정법원 사건번호 이천십팔 구합 육만 천오백십오. 그가 어떻게 삼성세무서라는 거대 공권력을 무너뜨리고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모욕적인 금액을 삼억 원 이상의 거금으로 바꿔냈는지 그 짜릿한 반전의 기록을 지금 공개합니다. 다가올 포상금 백억 시대를 준비하는 시청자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실전 전략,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씨는 경기도에 위치한 한 중견 주식회사에서 자금 흐름을 총괄하는 관리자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성실함 하나로 십 년 넘게 버텨온 그였기에 사장의 신임은 누구보다 두터웠고 회사 내 입지도 탄탄했습니다. 하지만 그 신뢰가 무너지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어느 비오는 금요일 저녁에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퇴근한 고요한 사무실, 사장의 갑작스러운 심부름으로 서류를 찾던 안 씨는 이중 잠금장치가 된 사장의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가죽 수첩 하나와 암호가 걸린 유에스비를 발견하게 됩니다. 호기심에 펼쳐본 그 수첩 안에는 충격적인 숫자들이 가득했습니다. 그것은 회사가 외부로 공개하는 공식 회계 장부와는 전혀 다른 실제 돈의 흐름이 기록된 비밀 이중장부였습니다. 거기에는 안 씨가 평소 관리하던 공식 계좌와는 전혀 다른 유령 거래처들의 계좌번호, 그리고 수억 단위의 현금 인출 내역이 날짜별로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안 씨의 머릿속은 순간 하얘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회사의 뿌리를 흔드는 조직적인 탈세다. 그는 그날부터 며칠 밤을 지새우며 수첩의 데이터와 회사 이알피 전산 시스템을 하나하나 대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안 씨가 확보한 것은 단순히 사장의 수첩만이 아니었습니다. 삼십육억 원의 매출 누락이 고스란히 담긴 비밀 장부는 물론이고 실제 거래를 증명하는 재고, 판매 품의서와 이메일 기록, 그리고 지워진 전산 데이터까지. 계산기가 토해낸 숫자는 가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누락된 매출액만 무려 삼십육억 원. 대한민국 평범한 직장인이 평생을 벌어도 구경 못할 이 거금이 사장의 비밀 주머니로 흘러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조직적인 범죄다. 십 년 넘게 믿어온 회사가 나를 기만하고 국가를 속이고 있었구나. 이걸 보고도 참는 게 가족을 위한 길인가? 아니면 바로잡는 것이 가장으로서의 명예인가?
안 씨는 결국 결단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수십 명의 직원을 거느리고 막강한 자금력을 가진 기업체 사장이었습니다. 단순히 말 한마디로 제보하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그는 본능적으로 직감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증거인멸로 사건이 덮이고 자신은 직장을 잃은 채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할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안 씨의 위험한 이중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낮에는 사장에게 가장 충직한 관리자의 가면을 썼습니다. 평소처럼 사장의 비위를 맞추며 허허실실 웃었지만 그의 품 안에는 항상 소형 카메라와 고성능 녹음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사장이 점심을 먹으러 가거나 외부 미팅으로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일 분 일 초를 다투며 이중장부의 페이지를 고해상도로 촬영했습니다. 또한 추후 세무조사 시 결정적 증거가 될 매출 누락, 상세 리스트를 엑셀 파일로 정리해 개인 클라우드에 옮겨 담았습니다. 혹시라도 들키는 날엔 모든 것이 끝이라는 공포가 매일 밤 그를 덮쳤습니다. 사장이 갑자기 안씨, 잠깐 내 방으로 오지라고 부를 때마다 그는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압박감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부끄러운 아버지가 되지 않겠다는 일념 하나로 수개월간의 사투 끝에 그는 삼십육억 탈세를 소수점 하나 틀리지 않고 증명할 수 있는 이른바 완벽한 증거팩을 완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안 씨는 사표를 던지고 삼성세무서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의 손에는 삼십육억 원의 국고를 되찾아줄 두툼한 서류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 처음 제보 자료를 받아든 조사관의 반응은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제보는 처음 봅니다. 이건 단순한 제보가 아니라 국세청 수사 결과 보고서 수준이네요. 안씨 덕분에 조사가 아주 수월하겠습니다.
조사관의 아낌없는 칭찬에 안 씨는 비로소 안도했습니다. 자신의 고통스러웠던 지난 시간들이 드디어 정당하게 보상받는 기분이었죠. 국세청은 즉시 해당 업체에 대한 전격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안 씨가 제출한 이중장부와 전산 데이터의 숫자는 단 일 원의 오차도 없이 실제 매출 누락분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국세청은 해당 업체로부터 누락된 세금과 가산세를 포함해 총 삼십육억 원을 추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국가는 막대한 세수를 확보했고 정의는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안 씨는 이제 국가가 약속한 정당한 대가, 즉 탈세 제보 포상금을 기다렸습니다. 당시 규정에 따르면 탈세 제보 포상금 한도는 최대 사십억 원에 달했기에 안 씨는 최소 수억 원대의 포상금을 기대하며 새로운 삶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수개월 뒤 안 씨의 집으로 등기 우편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삼성세무서에서 보낸 포상금 결정 통지서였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봉투를 뜯은 안 씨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포상금 지급액 이천육백만 원. 잘못 본 게 아닐까 싶어 눈을 비비고 다시 봤습니다. 이억 육천도 아닌 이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삼십육억 원이라는 거금을 국가에 되찾아준 제보자에게 돌아온 몫이 고작 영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던 겁니다.
이것은 보상이 아니라 모욕에 가까운 숫자였습니다. 안 씨는 당장 삼성세무서로 달려가 항의했습니다.
조사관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제보 당시에는 수사 보고서 수준이라면서 칭찬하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드린 자료로 삼십육억을 다 찾아냈는데 포상금이 이천육백만 원이라니요?
안씨 오해하지 마세요. 당신이 준 자료는 조사를 시작하게 만든 보조적 자료일 뿐입니다. 실제로 그 삼십육억을 확정한 건 우리 조사관들이 전문적인 수사기법을 발휘해 땀 흘려 정밀 조사를 했기 때문 법적으로 중요한 자료가 아니면 포상금은 대폭 깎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저희 재량권 밖의 일입니다.
삼성세무서의 논리는 치졸했습니다. 국세기본법 제팔십사 조 이에 따르면 포상금은 탈세 사실을 직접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를 제공했을 때 정당하게 지급됩니다. 삼성세무서는 안 씨의 이중장부와 전산 데이터를 중요 자료가 아닌 단순한 조사 힌트로 깎아내린 것입니다. 세무서 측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이 장부를 바탕으로 업체의 실제 통장을 압수수색하고 장부의 진위 여부를 대조했기 때문에 돈을 찾아낸 것이지 안 씨가 가져온 장부 그 자체로는 증거 능력이 부족하다. 쉽게 말해 제보자가 재료를 사고 요리까지 다해서 밥상을 차려줬는데 국세청은 우리가 숟가락을 들고 입에 넣었기 때문에 밥을 먹은 것이다. 그러니 밥을 지은 제보자의 공은 아주 작다라는 궤변을 늘어놓은 겁니다. 주변 사람들은 안 씨를 말렸습니다.
어이 안씨, 이천육백만 원이라도 준 게 어디냐. 그냥 받고 끝내. 국가 상대로 소송 걸어봤자 변호사비로 다 날릴 거야. 개인이 국가를 이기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안 씨의 자존심이 그리고 한 가정을 책임지는 아버지로서의 명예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홀로 법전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공공기관을 상대로, 그것도 막강한 세무서장을 상대로 개인이 소송을 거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와 같았지만 안 씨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눈을 비벼가며 행정소송의 절차를 익히고 자신의 자료가 왜 중요한 자료인지를 입증할 논리를 쌓아갔습니다. 마침내 그는 삼성세무서장을 피고로 하여 서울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일팔 구합육일오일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법정의 분위기는 팽팽했습니다. 삼성세무서 측 변호인단은 시종일관 고압적인 자세로 행정청의 광범위한 재량권을 주장하며 안 씨를 몰아붙였습니다. 그들은 복잡한 법 규정을 들이밀며 안 씨의 자료가 포상금 지급 조건인 중요한 자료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반복해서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을 담당한 서울행정법원 행정육부 이성용 부장판사의 시각은 달랐습니다. 판사는 세무서 측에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피고 삼성세무서 원고가 제출한 이 장부와 전산 데이터 속 숫자들과 당신들이 실제 추징한 금액의 일치율이 얼마나 됩니까? 제보 자료 없이도 이 정도의 구체적인 세액을 확정할 수 있었겠습니까?
거의 일치합니다만 그래도 저희 조사관들이 현장 조사를 통해 최종적으로 확정한 것이라 조사의 기여도는 저희에게 있습니다.
조사의 기여도라 함은 제보된 자료의 가치를 평가절하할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제보자가 목숨을 걸고 입수한 이중 장부와 내부 전산 데이터는 탈세의 직접적인 근거가 되는 중요한 자료에 해당함이 명백합니다. 국가가 이를 보조 자료라 치부하며 포상금을 깎으려 한 것은 제보 제도의 취지를 몰각시키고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는 부당한 처분입니다. 원고 안 씨에 대한 포상금 지급 거부 처분을 취소합니다.
결과는 안 씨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법원은 삼성세무서의 포상금 지급 거부 처분을 취소하고 삼십육억 원 전체를 기준으로 포상금을 처음부터 다시 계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렇다면 안 씨가 최종적으로 받은 포상금은 얼마였을까요? 국세청이 처음에 던져준 이천육백만 원이 아니었습니다. 추징세액 삼십육억 원을 기준으로 재산정된 금액은 약 삼억 천만 원에서 최대 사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기존 대비 무려 십삼 배가 넘는 기적 같은 상승이었습니다. 결국 안 씨는 긴 소송 끝에 수억 원대의 정당한 포상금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이천육백만 원으로 제보자의 입을 막으려던 거대 국가 기관의 횡포를 평범한 개인이 오직 팩트와 법으로 당당히 이겨낸 것입니다. 오늘 안 씨의 실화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정의는 살아있고 확실한 데이터는 그 어떤 권력보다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탈세 제보 포상금 한도는 사십억 원이지만 지능화되는 탈세에 대응하기 위해 이를 백억 원까지 올리는 개정안이 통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용기 있는 제보 하나가 인생을 바꿀 백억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액이 커질수록 국가는 더 정교하게 여러분의 공로를 깎아내리려 할 것입니다. 안 씨처럼 승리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첫째, 단순한 의심이 아닌 물증입니다. 이중장부, 내부 전산 데이터, 품의서 등 숫자로 증명되는 구체적인 자료를 확보하십시오. 둘째, 모든 과정의 법적 기록입니다. 세무서와 주고받은 모든 대화, 등기 우편, 공문은 나중에 소송의 핵심 무기가 됩니다. 셋째, 국가가 여러분의 가치를 폄훼할 때 당당히 맞설 용기입니다. 저희 실화 리포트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권리를 지켜주고 돈이 되는 진짜 정보를 발굴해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제보가 더 투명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실화 리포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